명절 문화 가운데 바꾸고 싶은 것들이 여러 가지 있잖아요. 큰형님 댁이었어요. 야야, 베란다에 가서 솥뚜껑 좀 열으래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형님 베란다에 보니까 이따만한 솥단지가 있는 거예요. 뚜껑을 딱 열었다 깜짝 놀랐어요. 뭐가 들어있는지 아세요? 그 솥뚜껑 안에 소머리가 <laughs> 이렇게. 저희 시댁은 대대로 명절 때 마장동에서 소머리를 사와서 그걸 24시간 푹 오는 거죠. 여기까지는 괜찮아요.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그 다음에 소머리 털을 며느리들이 뽑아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며느리들 막 입 막고 뽑습니다. 막 소머리 털 뽑고 그거를 소머리 국밥을 해서 먹는 거예요. 부담스럽더라고요. 그래서 어머니께 말씀을 드렸죠. 어머니, 소머리 국밥은 잘하는 식당도 <laughs> 많은데 식당 가서 해먹고 저희는 딴 거 만둣국이나 불고기나 이런 거로 해먹어요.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. 그런데 우리 어머님이 너무나 화끈하게 그래, 그러자 이러시는 거예요. 그러려면 좀 더 일찍 얘기할 거야. <laughs> 저희 어머님도 그러시는 거예요. 아니, 나도 뭐 하려고 한 게 아니라 나의 어머님도 그렇게 하셨고 또 그 어머님도 그렇게 하셨고 그러니까 그렇게 이유도 모르고 계속 소머리 국밥을 해 드셨던 거예요. 그래서 저도 거기서 깨달았죠. 정말 표현해야 되는구나. 표현하지 않으면 그 상대방은 알아주지 않는 거죠. 그날 이후로 저희 시댁은 명절 음식도 많이 많이 바뀌었어요. 특별히 명절 때 전과의 전쟁이 시작되지 않나요? 저희 시댁도 한 열 몇 가지 했었어요. 그런데 매년 한 가지씩 줄여갔어요. <laughs> 삼색나물, 삼색나물. 아니, 항상 의문이었어요. 이 나물은 사실 불고기 먹고 다른 거 먹느라고 잘 먹지도 않는데 왜 이 나물을 할까? 그래서 소머리국밥을 만둣국으로 바꾸면서 삼색나물을 딱 없애버렸더니 어머, 저희 어머님이 시무룩해지시더라고요. 우울해지시더라고요. 저희 시어머님들은 그날 꼭 무엇을 한다기보다 정체성, 인정받는다는 그런 자존감을 확인하고 싶으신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어머님을 위해서 삼색나물은 없애면 안 되겠다. 그래서 삼색나물은 지금까지도 고수를 하고 있습니다. 그냥 막연하게 나는 명절 때 힘들어가 아니라 내가 아이 메시지인 거죠. 당신이 이렇게 하니까 힘들어, 당신 집안 이런 것이 힘들어가 아니라 내가 이것을 할 때 내 마음이 이렇게 힘들고 이렇게 바꾸어졌으면 좋겠네요 라고 아이 메시지로 하면 상대방은 훨씬 더 편하게 이해되게 공감을 한다는 거죠. 그렇게 명절 문화를 조금씩 조금씩 바꿔갔던 거죠.